안녕하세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오늘은 수목 전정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이게 단순히 가지치기가 아니라 어, 나무를 살아있는 예술작품처럼 다듬는 과정이라고도 하던데요. 먼저 이 미학적인 측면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네, 맞아요. 전정을 그 일종의 예술 활동으로 보는 시각이죠. 가장 흔한 접근은 나무가 원래 가진 고유한 형태, 음, 소위 수형이라고 하잖아요. 그걸 최대한 자연스럽고 아름답게 드러내는 겁니다. 나무마다 타고난 모습이 다 다르니까요.
아, 그 나무 자체의 모양이요?
네, 위로 뾰족하게 자라는 원추형인지 아니면 옆으로 넓게 퍼지는 평정형인지 또 가지가 아래로 축 늘어지는 하수형인지 같은 그런 기본적인 특성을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이제 불필요하거나 전체적인 조화를 깨는 가지만 딱 골려서 제거하고 나무 본연의 아름다움을 살릴 수 있죠.
자료를 보니까 그 한국 소나무 전정이 아주 대표적인 예로 나오더라고요. 이게 그냥 모양만 예쁘게 다듬는 걸 넘어서서 뭐랄까 마치 오랜 세월 비바람을 맞으면서 자란 듯한 그런 세월의 깊이나 나무의 개성을 표현한다고요. 이건 좀 특별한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하는 건가요?
아, 그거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한국 전통 소나무 전정은 말씀하신 것처럼 그 깊은 미학적 철학을 담고 있어요. 솎아주기라고 해서요. 가지를 적절히 좀 덜어내서 내부까지 바람이랑 햇빛이 잘 통하게 만들어요.
아, 솎아주기. 네네.
이게 나무 건강에도 물론 좋지만 그 가지 사이에 빈 공간 있잖아요. 그 공간을 통해 드러나는 줄기의 선이라던가 그 빈 공간 자체의 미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비어있는 아름다움이군요.
그렇죠. 또 순지르기라는 기법도 있는데요. 이건 봄에 새로 나오는 강한 순을 좀 잘라줘서 성장을 조절하고 원하는 형태로 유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곧게 쭉 뻗은 모습, 이걸 직간이라고 하고요. 아니면 자연스럽게 구불구불 자란 모습, 곡간이라고 하죠. 심지어는 절벽에 아슬아슬하게 매달린 듯한 모습, 현애라고 하는데 이런 다양한 형태로요. 마치 자연의 풍파를 다 견뎌낸 듯한 그런 모습으로 연출하는 거죠. 정말 살아있는 조각 같아요.
와, 정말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극대화하는 거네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자연미를 살리는 거랑은 정반대로 완전히 인공적인 형태를 만드는 경우도 있잖아요. 토피어리 같은 거요. 이건 왜 하는 걸까요? 좀 다른 방향 같은데요?
아, 토피어리? 그렇죠. 그건 인간의 디자인 의도를 나무에 아주 강하게 투영하는 방식입니다. 회양목이나 주목처럼 잎이 좀 촘촘하고 자주 잘라도 잘 견디는 나무들이 있어요. 그런 나무를 이용해서 동물 모양이라던가 아니면 뭐 기하학적인 도형으로 아주 정교하게 다듬는 거죠.
아하.
이건 자연미보다는 정원의 장식성, 그러니까 인공적인 질서와 조형미를 더 강조하는 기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계속 잘라줘야겠네요.
물론이죠. 나무는 계속 원래 모습으로 자라려고 하니까 그 형태를 유지하려면 끊임없이 관리해줘야 해요. 손이 좀 많이 가는 작업이죠. 뭐랄까 살아있는 식물로 만드는 조각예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비슷한 맥락에서 네모 반듯하게 각을 딱 잡아서 깎는 산울타리, 헤지 있잖아요. 또 과수원에서처럼 나무를 벽에 납작하게 붙여서 키우는 에스팔리어라는 기법도 있어요. 이것들도 다 나무를 마치 건축 재료처럼 활용해서 공간의 질서와 구조를 부여하는 그런 정형적인 조경 방식이죠.
헤르빌크가 나무 하나하나의 모양뿐만 아니라 그 주변 경관과의 관계 속에서 전정을 하기도 하는 거군요. 예를 들면 특정 경치를 더 잘 보이게 하려고 마치 창문처럼 가지를 열어준다거나?
네, framing of view라고 하죠.
아, 네.
아니면 반대로 좀 보기 싫은 걸 가리는 역할, screening이라고 하나요?
맞습니다. Screening.
그런 역할도 할 수 있겠고요.
나무가 너무 커져서 집이나 정원 전체하고 좀 균형이 안 맞을 때 크기를 조절하는 것도 미학적인 이유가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결국에는 나무의 건강 상태하고 또 디자이너의 의도 사이에서 뭐랄까 줄타기를 하는 셈이군요.
정확합니다. 이 미학적 전정이라는 건요, 이처럼 자연 본연의 아름다움을 살짝 거들어주는 최소한의 개입부터 시작해서요, 인간의 상상력으로 완전히 새로운 형태를 창조하는 것까지 아주 넓은 범위를 포괄해요. 이건 단순히 기술의 차이를 넘어서는 문제예요. 우리가 가꾸는 경관 속에서 자연과 어떤 관계를 맺을 것인가에 대한 음, 일종의 철학적 선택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나무와 함께 안전하게 살아가려면 또 현실적인 문제들도 고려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다음으로는 실용적인 측면, 그러니까 안전과 기능 확보를 위한 전정에 대해 이야기해보면 좋겠어요. 이게 어쩌면 우리 생활과 더 밀접한, 더 시급한 문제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나요?
물론입니다. 실용적 전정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뭐니 뭐니 해도 역시 안전 확보입니다. 죽었거나 병들었거나 아니면 부러질 위험이 높은 가지들 있잖아요. 뭐 고사지나 이병지, 쇠약지 같은 것들이요. 이런 가지들은 언제 예고 없이 툭 떨어져서 인명이나 재산 피해를 줄 수 있거든요.
생각만 해도 아찔한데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위험 요소를 미리 제거하는 것이 선제적인 위험 관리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태풍이나 폭설 같은 자연재해 피해를 줄이는 효과도 크다고 자료에 나와 있더라고요. 특히 돛 효과를 줄인다는 표현이 있던데 이게 정확히 어떤 원리인가요? 가지를 좀 솎아주면 왜 더 안전해지는 거죠?
아, 돛 효과. 그게 말 그대로 나무의 가지랑 잎이 너무 빽빽하게 우거져 있으면요. 강한 바람을 받을 때 마치 배의 돛처럼 바람의 힘을 그냥 그대로 다 받게 돼요. 그래서 가지가 부러지거나 심하면 나무 전체가 넘어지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아, 바람 저항을 많이 받는군요.
맞아요. 그래서 가지를 적절히 솎아내서 바람이 좀 이렇게 통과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면 나무가 받는 바람의 저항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태풍 피해를 예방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군요.
마찬가지로 겨울철에 눈이 많이 내릴 때도 가지에 눈이 너무 많이 쌓여서 무게 때문에 부러지는 것, 그걸 서래라고 하죠. 그런 서래를 막는 효과도 있고요.
도시 환경에서는 또 다른 문제들이 있을 것 같아요. 나무가 막 자라면서 건물 벽을 긁기도 하고 창문을 가리거나 심지어는 교통표지판이나 씨씨티비 시야를 방해하는 경우도 꽤 많잖아요.
그렇죠.
전선 근처 나무는 정말 볼 때마다 좀 아슬아슬하고요.
맞습니다. 도시에서는 나무와 인공시설물 간의 간섭을 관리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건물, 창문, 간판, 뭐 씨씨티비 이런 것들과의 접촉을 막기 위해서 주기적인 전정이 필수적이죠. 특히 그 전력선 주변 나무 관리는 정말 안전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네, 위험하죠. 가지가 전선에 닿으면 정전은 물론이고 이게 화재로까지 이어질 수 있어서요. 관련 규정에 따라서 충분한 안전거리를 확보해야 합니다. 뭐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일 점 이 미터에서 삼 점 육 미터 이상 떨어뜨려야 하거든요. 이때는 나무의 미관을 좀 다소 해치더라도 안전을 위해서 강하게 전정하는 것이 불가피할 때가 많아요.
아, 어쩔 수 없군요.
보행로나 차도 위로 낮게 이렇게 드리워진 가지들도 사실 좀 불편하고 위험할 수 있잖아요. 사람들이 머리를 부딪히거나 차량 통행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지면에서부터 일정 높이까지 아래쪽 가지들을 제거하는 작업도 필요하겠네요.
네, 수관 높이기라고 하죠.
네, 특히 가로수 같은 경우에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런 작업도 실용적 전정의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외에도 특정 기능을 강화하기 위한 전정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사생활 보호나 방음벽 역할을 하는 산울타리 같은 경우 자주 깎아줄수록 가지가 더 촘촘하게 자라서 그 기능이 향상됩니다.
아, 더 빽빽해지는군요.
그렇죠. 또 정원이 작거나 화분에서 나무를 키울 때처럼 공간이 좀 제한적인 경우 있잖아요. 그때 나무가 너무 커지지 않도록 크기를 조절하는 것, 이것도 중요한 실용적 목적 중 하나입니다.
들어보니까 이 실용적 전정이라는 게 음, 끊임없이 자라나는 나무의 생명력하고 또 우리 인간이 만든 환경의 여러 제약 사이에서 뭐랄까 아슬아슬하게 균형을 잡는 그런 조정 작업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이 조정이 잘 안 되면 결국 나무를 베어내야 하거나 아니면 사람이 위험해질 수도 있는 거고요.
네, 그런 상황까지 갈 수 있죠.
자, 그럼 이번에는 나무 자체를 위한 전정, 그러니까 나무의 건강과 활력을 더 증진시키는 이 생리학적 측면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겉모습이나 안전 문제뿐만 아니라 전정이 나무 속에서 일어나는 그 생리작용에 직접 영향을 미친다니 이게 또 아주 흥미로운 지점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떤 종류의 전정을 하던 나무는 생리적으로 반응하게 되어 있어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효과는 나무 내부의 통풍과 채광을 개선하는 겁니다.
아, 통풍과 채광이요?
네, 가지들이 서로 막 겹쳐 자라거나 교차지, 나무 안쪽을 향해서 자라거나 아니면 너무 빽빽하게 밀집해 있으면 공기순환이 잘 안 되고 햇빛도 속까지 들어가지 못, 못하거든요. 이런 가지를 제거해주면 바람이 잘 통하고 햇빛이 깊숙이 들어오면서 어, 습한 환경을 좋아하는 각종 곰팡이나 세균성 병의 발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 병 예방 효과가 있군요. 그럼 병충해 관리에도 직접적인 도움이 되겠네요. 이미 병들거나 해충 피해를 입은 가지를 발견하면 바로바로 잘라내서 더 이상 퍼지지 않게 막는 것도 중요하겠고요.
그렇죠. 확산을 막는 거죠.
자료에 보니까 오래되고 좀 약해진 나무의 경우에요. 낡은 가지를 잘라내서 새롭고 건강한 가지가 나오도록 유도하는, 그래서 나무 전체의 기운을 북돋아주는 갱신전정이라는 것도 있던데요.
맞습니다. 갱신전정, 나무의 활력을 되찾아주는 아주 중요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또 전정은 나무의 성장 방식을 조절하는 데도 아주 유용하게 쓰여요. 예를 들어서 대부분의 나무는 맨 위쪽 끝에 있는 눈, 정아라고 하는데요. 거기서 옥신이라는 성장 호르몬이 나와서 아래쪽에 있는 곁눈, 측아들의 성장을 억제하는 경향이 있어요.
아, 위에서 누르는군요.
네, 이걸 정보 우세성이라고 부르는데요. 쉽게 말하면 리더격인 정아가 나 먼저 클 테니 너희 측아는 좀 기다려 하고 신호를 보내는 거죠.
재밌네요.
그런데 이 리더 눈을 전정으로 딱 잘라내면 그 억제 신호가 약해지거나 사라지면서 아래쪽 곁눈들이 이제 우리 차례다 하고 경쟁적으로 막 자라나기 시작해요.
와.
그래서 나무가 전체적으로 더 풍성하고 뭐랄까 좀 부시해지는 효과가 있죠.
와, 식물도 호르몬으로 서로 막 견제하고 신호를 보낸다니 정말 신기하네요.
그럼 나무가 에너지를 잎이나 줄기를 키우는데, 그러니까 영양 생장에 쓸지 아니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데 생식 생장에 쓸지 이걸 조절하는데도 전정에 영향을 줄 수 있겠군요.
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열매는 잘 안 맺고 그냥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쭉쭉 뻗기만 하는 가지, 도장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걸 제거하면 그쪽으로 가던 양분이 꽃눈 형성이나 과실 발달 쪽으로 갈 수 있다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아주 정확히 이해하셨어요. 특히 과수원에서는 이 전정이 생산량과 품질에 직결되기 때문에 매우 과학적으로 접근합니다. 가지를 적절히 솎아줘서 햇빛이 과실 하나하나에 골고루 잘 닿게 해주면 과일의 색깔도 예뻐지고 당도도 높아지죠.
아, 맛도 좋아지는군요.
그렇죠. 또 열매가 달릴 가지수를 의도적으로 줄여주면 남은 가지와 열매의 양분이 집중되어서 과실 크기가 훨씬 커지고 품질도 좋아집니다.
오, 예를 들어서 보내주신 자료에 나온 감나무 고동씨 품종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극적이에요. 열매가 달리는 어미가지, 이걸 결과모지라고 하는데요. 이 수를 원래 한 칠백 개 정도 두던 것을 삼백 개로 거의 절반 이하로 확 줄이는 강한 전정을 했더니요. 전체 감 수확량은 약간 줄었지만 감 하나하나의 평균 무게는 일 점 오 배나 증가했고요.
와, 일 점 오 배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시장에서 높은 값을 받는 최상품 L등급 이상 과실 비율이요. 원래 팔 점 일 퍼센트였는데 이게 무려 팔십육 점 구 퍼센트로 열 배 이상 뛰었습니다.
세상에 팔 퍼센트에서 팔십칠 퍼센트까지요?
네, 엄청난 차이죠. 이건 나무 입장에서 보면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자손의 질을 높인 셈이죠.
이야.
매년 수확량이 막 들쭉날쭉하는 해거리 현상이라고 있잖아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결실량을 조절하는 데도 전정이 활용되고요.
정말 놀라운 결과네요. 나무의 에너지를 인간이 원하는 방향으로 유도하는 거군요. 아, 그리고 또 특별한 경우도 있네요. 나무를 다른 곳으로 옮겨 심을 때 뿌리가 많이 잘려나가잖아요.
네, 그렇죠.
그때 땅 위쪽 가지랑 잎도 일부러 좀 잘라주면 잎에서 물이 빠져나가는 양, 그러니까 증산작용이 줄어서요. 뿌리가 새로 자리 잡을 때까지 나무가 수분 부족으로 말라 죽는 것을 막아준다고요. 이것도 생리적인 원리를 이용한 거네요.
맞아요. 그것도 뿌리와 지상부의 수분 균형을 맞춰주는 아주 중요한 생리적 전정 기법입니다. 자, 이렇게 쭉 살펴보면 결국 모든 전정은 나무의 입장에서 보면 일종의 상처를 입는 행위예요.
상처요?
네, 나무는 이 상처를 통해서 병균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방어하고 또 상처를 치유하는 데 에너지를 써야 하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관리된 스트레스, controlled stress라는 개념입니다.
관리된 스트레스.
네, 성공적인 전정은 나무가 충분히 감당하고 회복할 수 있는 수준의 적절한 상처, 즉 관리된 스트레스를 줌으로써요. 오히려 병균 침입은 막아내면서도 새로운 성장을 촉진하고 에너지를 과실 생산 같은 원하는 방향으로 유도하고 전체적인 구조를 더 튼튼하게 만드는 그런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는 기술입니다. 너무 약한 전정은 뭐 효과가 별로 없거나 미미하고 반대로 너무 강하거나 잘못된 시기에 이루어진 전정은요, 나무의 방어 능력을 넘어서는 과도한 스트레스가 되어서 나무를 쇠약하게 만들거나 심하면 죽게 할 수도 있습니다.
와, 정말 나무 하나를 자르는데도 미학적인 고려, 또 안전이라는 실용적인 필요성, 그리고 나무 내부에서 일어나는 복잡한 생리 반응까지 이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생각해야 하는 거군요. 단순히 보기 싫은 가지를 쓱싹 쳐내는 그런 수준이 아니었네요.
그렇죠. 훨씬 복잡하죠.
그럼 실제 전정을 할 때 이 세 가지 목표들이 서로 좀 부딪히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예를 들어서 보기에는 아주 멋진 가지인데 약간 위험해 보인다거나 아니면 안전을 위해 꼭 잘라야 하는데 그러면 나무 모양이 너무 망가진다거나 할 때요. 이럴 땐 어떤 원칙을 따라야 할까요? 우선순위 같은 게 있을까요?
아, 그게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그래서 성공적인 전정은 이 세 가지 목표, 그러니까 미관, 실용, 생리를 따로 떼어보지 않고 통합적으로 이해하고 실행하는 데 달려 있어요. 그리고 단기적인 효과뿐만 아니라 나무의 전체 생애 주기, 이걸 고려하는 장기적인 관점도 필요하고요.
장기적인 관점.
네, 말씀하신 것처럼 목표들이 충돌할 때는 당연히 우선순위를 정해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체계적인 진단이 먼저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나무의 종류가 뭐지? 나이는 얼마나 됐지? 현재 건강 상태는 어떤가? 또 어떤 환경에 놓여 있나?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파악하는 것이 첫걸음이죠.
그렇군요. 진단이 먼저군요.
네, 그런 다음에 제거해야 할 가지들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겁니다. 보내주신 자료의 표에도 잘 나와 있지만 몇 가지 대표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우선 죽은 가지, 고사지. 이건 뭐 두말할 필요 없이 최우선 제거 대상입니다.
그렇죠. 위험하니까요.
네, 떨어질 위험이 커서 안전, 실용에 직결되고요. 놔두면 부패균이 나무 내부로 침투하는 통로가 되니까 나무 건강, 생리에도 치명적이죠. 뭐 보기에도 안 좋고요. 미학.
세 가지 측면에서 다 안 좋네요.
그렇죠. 그 다음으로 서로 엇갈려서 막 마찰하는 가지, 교차지 같은 거요. 이런 가지들은 바람에 흔들릴 때마다 서로 부딪혀서 상처를 내요. 이 상처가 또 병균이 침입하는 경로, 생리가 될 수 있고 보기에도 좀 어수선하죠. 미학.
아, 네네.
그리고 너무 강하게 위로 쭉 뻗어 자란 가지, 아까 말한 도장지 있죠.
네, 웃자람 가지요.
네, 이런 가지는 흔히 웃자람 가지라고도 하는데 양분만 많이 소모하면서 정작 꽃이나 열매는 잘 맺지 못하고 다른 유용한 가지들의 성장을 방해해요. 생리. 또 나무 전체의 균형 잡힌 수형, 미학을 깨트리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각 가지를 제거해야 하는 이유를 여러 각도에서 따져보고 우선순위를 결정해야 합니다.
그렇군요. 제거할 가지를 정하는 것만큼이나 언제 하느냐, 즉 시기 선택도 정말 중요하다고 자료에서 강조하고 있네요. 잘못된 시기에 전정하면 나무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주거나 애써 키운 꽃눈을 다 잘라내서 다음에 꽃을 못 볼 수도 있다니 이건 정말 꼭 알아두어야 할 정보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전정 시기는 나무의 종류와 그 나무의 생리적 상태에 따라서 매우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크게 몇 가지 그룹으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요. 우선 단풍나무나 참나무 같은 낙엽 활엽수들이요.
네.
이런 나무들은 대개 잎이 다 떨어진 늦가을이나 겨울, 즉 휴면기에 전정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잎이 없으니까 나무의 전체적인 골격과 구조를 파악하기 쉽고요. 또 나무가 활동을 멈추고 쉬고 있을 때라 스트레스를 덜 받기 때문이죠.
아하.
이때는 비교적 강한 전정, 그러니까 구조를 잡기 위한 큰 가지 제거도 가능합니다.
다만 단풍나무나 자작나무처럼 이른 봄에 수액이 좀 많이 흘러나오는 나무들이 있어요.
네, 물 나오는 거 본 적 있어요.
그쵸. 그런 나무들은 수액 유출이 너무 심하면 나무가 약해질 수 있으니까 아예 잎이 완전히 다 핀 다음인 초여름에 가볍게 전정하는 것이 더 안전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봄이나 여름 이렇게 막 생장하고 있을 때는 가급적 강한 전정은 피하고 불필요한 새순 제거 같은 가벼운 전정, 약전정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낙엽수는 휴면기, 일부는 초여름. 그럼 소나무 같은 건요?
네, 다음은 소나무, 잣나무, 전나무 같은 상록 침엽수인데요. 이 나무들은 한겨울에 강한 전정을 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처 부위가 겨울 추위에 얼어서 피해, 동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이죠.
아, 겨울엔 피하는군요.
네, 가벼운 정리 정도는 괜찮지만 본격적인 수형 조절은 주로 늦봄에서 초여름 사이예요. 그때 새로 자라나는 순, 소나무의 경우 흔히 촛대라고 부르는 거 있잖아요. 그걸 잘라주거나 길이를 조절하는 방식으로 많이 합니다. 특히 주의할 점은 침엽수는 가지에 붙어있는 잎을 전부 다 제거해버리면 대부분의 경우 다시 잎이 나지 않고 그 가지가 그냥 말라 죽는다는 거예요.
아, 정말요?
네, 그래서 항상 잎을 일부 남겨두고 전정해야 합니다. 이거 아주 중요해요.
와, 이건 몰랐네요. 꼭 기억해야겠어요. 그럼 꽃나무는요? 벚꽃 같은 거요?
네, 다음은 벚나무, 목련, 개나리, 진달래처럼 봄에 꽃피는 나무들인데요. 이런 나무들은 겨울 전정은 절대 금물입니다.
아, 절대요?
네, 왜냐하면 다음해 봄에 필 꽃눈이 이미 그 전에 여름이나 가을에 가지에 만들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겨울에 가지를 자르면 그 꽃눈들을 그냥 다 잘라내는 셈이니까 봄에 꽃을 볼 수가 없게 되겠죠.
아, 그래서 겨울에 벚나무 자르면 안 되는 거군요.
그렇죠. 따라서 이런 나무들은 꽃이 활짝 피었다가 다 지고 난 직후 그때가 전정하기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그래야 그해 여름 동안 다음에 꽃을 피울 새 가지가 충분히 자랄 시간을 확보할 수 있어요.
꽃 지고 바로. 알겠습니다. 그럼 여름에 피는 꽃은 반대인가요?
맞아요. 마지막으로 배롱나무나 무궁화처럼 여름이나 가을에 꽃피는 나무들이 있는데요. 이 나무들은 좀 다릅니다. 이들은 그해 봄에 새로 자라난 가지, 이걸 당년생 가지라고 하는데 거기서 꽃이 피는 특성이 있어요.
아, 세 가지에서 피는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잎이 없는 휴면기, 그러니까 늦겨울에서 이른 봄 사이에 전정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휴면기 전정을 통해서 새 가지가 더 힘차고 왕성하게 자라도록 유도하면 여름에 더 풍성하고 아름다운 꽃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와, 나무 종류별로 또 언제 꽃이 피는지에 따라 전정 시기가 이렇게 다 다르군요. 정말 섬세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정말 많은 걸 배웠네요.